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진도입니다. 진도군이 행정안전부로부터 특별교부세 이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특별교부세 지원이 확정된 사업은 조도면 옥도 연도교 신규 개설 십오억 원 등 지역 현안 사업과 도리산 전망대와 세방낙조 데크 보수 보강 사업 등 재난안전 분야입니다. 특히 조도면 오도는 상조도와 거리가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교량이 없어 주민들이 의료시설 이용과 생필품 구입 시 선박을 이용해 이동하는 불편함을 겪어왔습니다. 진도군이 최근 귀농 농업 창업 주택구입 지원 사업을 위해 하반기 이십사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진도군은 실제 거주하면서 농업에 종사하고 있거나 종사 예정이고 농촌 지역 전입일을 기준으로 농촌 외의 지역에서 일 년 이상 지속적으로 거주하고 오 년이 경과하지 않은 세대주를 대상으로 귀농, 영농 교육을 백 시간 이상 이수한 열다섯 명을 선발해 지원했습니다. 진도군이 주민주도의 자립적 성장 기반 마련을 위한 전남형 지역성장 전략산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진도군은 무형문화와 굿을 특화해 진도 문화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아리랑 굿거리 조성이 뽑혔습니다. 이에 따라 총사업비 백억 원을 들여 내년부터 삼 년 동안 진도 조금시장과 함께하는 문화예술시장 사업을 통해 상권 활성화와 함께 굿 갤러리 콘텐츠 개발, 조금시장 청년 창업몰, 진도 국제 굿 페스티벌 등 진도 전통 문화예술의 활성화와 관광 자원화를 추진합니다. 진도개의 고장 진도군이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 조성을 위해 페티켓 생활화 운동에 나섰습니다. 진도군은 최근 민간단체와 합동으로 진도개를 키우고 있는 주민들에게 반려견 안전사고 예방법과 방견 방지 수칙, 산책할 때 목줄 착용, 배변 봉투를 챙겨 바로 치우는 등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진도 아리랑 보존회가 최근 서울에서 열린 제일 회 아리랑 코리아 대상 시상식에서 무형유산 부문 최고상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조직된 진도 아리랑 보존회는 지금까지 사 회에 걸쳐 진도 아리랑 가사집을 발간했으며 해외와 국내 등 삼백여 회 진도 아리랑 공연을 펼치고 지난 이천십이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진도 아리랑이 등재되는 데 많은 기여를 하는 등 아리랑 보존과 대내외 확산에 공헌해 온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임진왜란 칠 년 전쟁을 끝내게 하는 결정적인 승리가 바로 명량대첩입니다. 울돌목을 중심으로 진도와 해남에는 세계 해전사의 전설로 길이 남을 명량대첩의 역사적 현장이 곳곳에 남아있는데요. 호국의 울돌목에서 이천십구 명량대첩 축제도 펼쳐집니다. 빠른 물살이 바다 밑 암초들과 충돌해 소용돌이치며 우는 소리를 낸다 해서 이름 붙여진 울돌목 또는 명량이라고 불립니다. 유속은 시속 이십이 킬로미터에 달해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유속이 빠른 곳입니다. 이런 울돌목 회오리 바다를 활용한 전법으로 정유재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열두 척의 배로 삼백삼십여 척의 왜선을 물리친 명량대첩이라는 대승을 거뒀습니다. 울돌목 앞에 조선시대 전라도 수군 진영이 있었던 해남 우수영, 명량대첩 승전을 기념하기 위해 명량대첩 해전사 기념전시관과 공원이 조성됐습니다. 해남 우수영 관광지에는 충무공의 어록비와 사당을 비롯한 각종 기념 조형물이 세워졌습니다. 전시관에는 명량대첩 해전도와 거북선 실제 모형, 여러 무기 등 당시 전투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또 공원 내 산책로에서 울돌목의 빠른 물살을 눈과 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울돌목 바다를 중심으로 해남과 진도를 잇는 진도대교를 건너면 명량대첩의 또 다른 역사 현장인 진도 녹진 관광지가 있습니다. 명량대첩이 일어나기 전 이순신 장군이 호남 민초들과 함께 십육 일간 전쟁 전략을 준비했던 벽파진, 명량대첩에 대한 역사가 적혀있는 벽파진 이충무공 전첩비, 국내 최대 규모의 높이 삼십 미터인 이순신 장군 동상, 그리고 명량대첩 승전광장이 있습니다. 특히 명량은 물론 울돌목, 벽파정, 그리고 해남과 진도를 잇는 진도대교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진도타워입니다.
진도타워에서도 명량대첩의 의미를 살펴볼 수 있는 자료가 전시됐습니다. 이처럼 불멸의 명량, 호국의 울돌목에서 그때 그 시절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이천십구 명량대첩축제가 펼쳐집니다.
명량대첩 축제는 승전을 재현하는 축제입니다. 지금부터 사백이십이 년 전에 정유재난이 발생했었는데 열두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일본 왜선을 무찌른 그 승전을 재현한 해전 재현이 가장 큰 축제의 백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진도 만가, 씻김굿, 다시래기 등 풍성한 공연도 준비되어 있고요. 가을철 진도 하면 꽃게가 유명합니다. 꽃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랄지 또 전어, 먹을거리가 풍부하기 때문에 명량대첩 축제에 오셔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또 입으로 즐겁게 드시면은 축제 잘 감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과 선조들의 희생정신을 기념하는 축제. 이천십구 명량대첩 축제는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사흘 동안 울돌목 일원인 진도군 녹진 관광지와 해남 우수영 관광지에서 펼쳐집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제팔십일 호에 등록된 진도 다시래기가 영화로 제작됩니다. 이충열 감독은 최근 진도군과 업무 협약을 맺고 영화 매미소리 전체 촬영 일정의 구십오 퍼센트를 진도에서 촬영하기로 하고 시월 이십일까지 대장정에 들어갑니다. 배우는 마흔 명을 뽑았으며 다시래기 보존회 회원과 지역 출신 가수 송가인도 출연할 예정입니다. 진도군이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진도군은 조기 폐차 지원금으로 삼억 팔천삼백만 원을 들여 배출가스 오 등급 경유 자동차나 이천오 년 이전에 제작된 도로용 삼 종 건설 기계를 대상으로 차량 이백칠십 대에 한해 지원합니다. 진도군이 농수산물 포장재 제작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진도군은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수산물 유통에 따른 운영비 절감과 포장재 개선을 통한 소비자 구매 욕구 충족을 위해 이억여 원을 들여 포장재 제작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품질 인증업체, 법인, 어촌계, 청년 창업인 등이며 올해 말까지 상자와 소포장 등의 제작비를 지원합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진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